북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한 왕, 악한 왕을 뽑자면은 어, 그리 어려운 것 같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성경에서 어, 가장 악한 왕이라고 인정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그게 바로 아합이죠. 어, 열왕기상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도 나오는데요. 아합은 잘 아시다시피 어, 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부부로서 합하여 좋은 팀을 이뤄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했다면은 아합은 아내와 또 팀을 이뤄가지고 악한 일을 했던 그런 팀이 아니었는가 생각이 듭니다. 아, 아합은 아내 이세벨과 함께 선지자들을 무척이나 많이 죽였습니다. 엘리야도 죽이려고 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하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온 나라에 바알을 숭배하도록 그 바알, 아, 숭배를 그렇게 퍼뜨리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아, 그러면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한 사람은 아합이라고 치고, 그렇다면은 남유다에서 가장 악한 사람은 누구였을까? 악한 왕은 누구였을까? 아, 오늘, 어, 역대하 이십팔 장을 보는데 바로 그 사람이겠죠. <laughs> 아하스, 아하스라고 보, 어, 보, 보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하스에 대해서 내용이 이십팔 장에 나오는데 아하스는 잘했다고 하는 게 하나도 안 나옵니다. 이전에는 뭐 누구, 누구를 평가할 때 나쁜, 아, 악한 일도 했지만은 이렇게 잘한 일도 있다라고 평가하는 것이 있었는데 아하스는 뭐 잘했다는 것이 한마디도 나오지 않는 그런 왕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이 가장 악한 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아하스의 삶을 들여다보게 되면은 아, 고개가 갸우뚱해집니다. 아, 이해가 안 된다는 것이죠. 아, 그의 아버지가 누구였는가? 아, 다름 아닌 요담이었던 것입니다. 요담은, 어, 어떻게 보면은, 어, 성경에서 요담에 대해서 간단하게 기록이 되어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흠이 잘못했다는 것이 하나도 나오지 않는 사람이에요. 어, 그렇게, 어, 하나도 잘못했다는 말이 하나도 없는 사람 아래에서 그 아, 자녀로, 어, 그렇게 아하스가 태어났다는 것인데 아하스는 잘했다는 것이 하나도 기록되지 않은, 어, 반전에 이런 반전도 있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아, 바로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어, 근데 그 요담의 아버지도 그렇죠. 요담의 아버지도 웃시야가 되는데, 어, 웃시야도 그리 나쁜 왕이 아니었습니다. 비록 말년에 타락을 해가지고 잘못을 했지만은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잘 섬겼던, 어, 그런 왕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다가 아버지도, 아버지는 그렇게 좋은 사람이었고 또 아, 할아버지도 그렇게 좋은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하다가, 아, 아하스와 같은 사람이, 아, 나왔을까? 아버지하고 할아버지한테 배운 게 하나도 없었나?
아, 가만히 보니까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일 절을 봐도 알 수가 있죠. 그가 자기 조상을 본받지 않고, 이 절에 보니까 오히려 악한 이스라엘의 왕들을 본받았다라는 말씀이 아, 나옵니다. 어, 그 아하스의 그 인생, 그 삶을 한마디로 깨끗하게 간단하게 정리를 한다면은 그게 바로 일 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지 않았다. 아, 이게 성경에 자주 나오는 말이지만은 오늘 이 아침 다시 한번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고 그 의미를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행하기를 원합니다. 아, 이게 참 중요하지 않는가 그렇게 깨닫게 되는데요. 아, 흔히 사람들은 자기 보기에 옳은 일을 하려고 합니다. 자기 보기에 옳은 일을 하려고 하는 거. 아, 사사기에도 나오지만 그게 무슨 말입니까? 아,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자기 마음대로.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아, 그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옳은 일을 하려고 한다. 어, 그게 무슨 말입니까? 다른 사람들 눈에 옳은 일을 하려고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기 보기에 옳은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들 눈에 옳은 일을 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옳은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아, 그게 왜 그러냐면은 결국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은 우리도 아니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행하는 것이 참 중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그 의미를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생각하시기에 옳은 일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 그 아하스, 아, 좋은 일을 했다는 것이 하나도 안 나오는 그런 삶을 살았던 아하스, 아, 어떻게 보면은 잘못한 일만 했는데요. 그 아하스가 잘못한 것을 한번 간단하게 간추려 보기를 원합니다. 이 절을 보니까 아, 바알 우상을 아, 섬겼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바알 우상을 섬기는 것만이 아니라 바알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아, 그런 일을 했고요. 아, 그리고 삼 절을 보니까 제물을 바쳤는데 아, 여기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물을 바쳤다 하니까 어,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되는데 어떤 제물을 바쳤습니까? 아, 이게 자기 자녀들, 아들들을 바쳤던 것이에요. 그러니 이 아하스가 어떤 사람이었구나 하는 것을 짐작이 가게 됩니다. 다 나오지도 않았는데 여기서부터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자녀들, 아들들을 불에 넣어가지고 어, 제물로 바쳤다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어, 강하게 금하신 죄가 됩니다. 레위기 이십 장 이 절에도 나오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사 당, 사 절을 보게 되니까 산당에서 제물을 바쳤다. 우상 숭배한 것을 어, 말하죠. 그러면서 이제 오 절을 보기를 원하는데요. 오 절을 보면은 그러므로라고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셨다. 여기서요, 아, 그러므로, 그러므로를 동그라미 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가 키 단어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므로, 영어로는 therefore이란 말이 되겠죠. 이게 참 중요합니다. 그러므로라는 것은 앞에 있는 내용이 앞으로 나오는 뒤의 내용의 원인이 된다는 것이에요. 이제 성경이 말을 하려고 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것을 이야기하려고 하는데 그러므로라고서 표현을 합니다. 이, 이제 설명이 되는, 나열이 되는 그런 언급이 되는 그 일이 앞에 일 때문에 이것이 이루어지게 된다라고서 말을 해 주는 것입니다. 아하스하고 이스라엘이 여러 전쟁에서 처참하게 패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앞에 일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아람과의 전쟁에서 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갑니다. 오 절에 나옵니다. 또 이스라엘과 오 절을 또 보게 되니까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또 많이 패해가지고 수많은 백성들이 죽임을 당하는데 이것을 어떻게 성경은 표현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나왔던 말씀이 오 절과 이후에 나오는 말씀의 원인이 된다는 것이에요. 다 아하스의 잘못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육 절에 그런 표현을 해주죠. 이는 이라고 표현을 해주는데 설명을 다시 한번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를 다시 한번 풀어가지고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이는 어, 이유가 어, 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이다. 아하스도 하나님을 버렸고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났던 것이다. 그냥 우연찮게 그냥 전쟁에 나갔다가 져가지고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앞에 지은 죄들 때문에 전쟁에서 처참하게 패하게 되는 일을 얻었다라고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벌하시는 것이다라고서 말을 하는 것이죠. 솔직히 유다 백성들이 이전에도 악한 일들을 했었습니다. 그 아하스의 아버지 요담 때, 요담은 얼마나 좋은 사람이었습니까? 잘못했다는 말이 아, 물론 있었겠죠. 아, 그런 뭐 완벽한 사람은 없으니까 분명히 있었겠지만은 성경에는 잘못했다는 말이 하나도 기록되지 않은 사람이었는데 그런 사람이 있을 때도 백성들은 하나님의, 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는데 그때는 벌을 받지 않았던 것이에요. 벌을 받았다는 말씀이 안 나옵니다. 아마 하나님께서 그 선한 왕 요담을 보시면서 인내하시고 참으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은 아하스, 새로운 왕 아하스가 악한 일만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벌을 내리시는 것을 보는데 어떤 어, 벌을 내리셨는가? 육 절을 보니까 그 벌이 너무나 참혹합니다. 십이만 명이 죽는데 하루 만에 하루 동안에 십이만, 십이만 명이 죽었던 것이. 또 팔 절에 보니까 이십만 명이 포로로 잡혀간다라는 말씀이 어, 나옵니다. 그런데 이때 유다가 이렇게까지 잔혹하게 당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구 절과 십일 절 보게 되면 선지자 오뎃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이런 내용의 말을 합니다. 아, 그 북왕국 이스라엘을 이제 책망하는 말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이것을 정리하면 이런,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에게 벌을 내려가지고 너희 손에 유다를 넘겼지만은 너희가 도를 넘어가지고 잔인하게 유다 백성들을 죽였다라는 말을 합니다. 이 또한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것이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쓰임, 쓰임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벌하시기 위해서 유다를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셔가지고 벌을 받게 하시는데, 아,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스라엘이 의로웠던 건 아니잖아요. 이스라엘이 의로웠던 건 아니었는데 그렇게 쓰임을 받으니까 우쭐했던 것 같습니다. 자신들이 이렇게 어, 잘나고 강해서 이런 일이 있구나 생각을 했는지 남유다 백성들을 심하게 대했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 또 진노하셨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잘되나 잘못되나 항상 겸손해야 되겠구나. 겸손하는 것이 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 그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께서는 어, 교만한 자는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큰 은혜를 내려주신다. 어, 겸손하게 되는 것이 복을 받는 어, 답이 되는 줄로 어, 믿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또 생각이 듭니다. 아, 잘못할 때 그때그때 하나님께서 지적해 주시는 거, 아, 이게 나쁜 게 아니고 이게 진짜 감사할 일이 되는구나. 나중에 몰아가지고 벌을 받게 되니까 이게 너무 큰 벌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잘못을 지적해 주실 때, 아, 아, 이거, 이거 진짜 감사할 일이다. 그때그때 지적해 주셔가지고 알겠습니다, 제, 어, 잘못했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어, 그때그때 잘못됐을 때 그냥 어, 제대로 나가는 것이, 아, 이게 복받은 일이다라고 어, 생각이 어, 듭니다. 그런데 이제 아하스의 어, 죄에 대해서 우리가 보고 있었죠. 그러면 이것이 다 끝난 것인가? 아닙니다. 아하스의 죄는 지금까지도 많은 잘못된 것이 나왔지만 이게 끝이 아니고 진짜는 이제부터 나옵니다. 아, 아하스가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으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러므로 이는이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벌이라고 분명히 알려주셨는데 그렇게 벌을 받았으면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를 해야죠. 회개를 하면은 하나님께서 용서를 해주시는데 아, 아하스가 어떻게 합니까? 십육 절을 보니까 아, 하나님이 아닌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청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가만히 보니까 앗수르 왕이 나를 도와줄 수가 있고 강할 수, 강하다라고 느낌을 받아가지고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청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생각을 해봅니다. 십구 절에도 나오는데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유다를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일인데, 그러면 겸손해지면 되는데, 어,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청했을 때 앗수르 왕이 과연, 어, 아하스에게 무슨 좋은 일을 도움을 줄 수가 있었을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어, 앗수르 왕이 어떻게 막을 수가 있을까? 이십 절을 보니까요, 앗수르 왕이 어, 오긴 옵니다. 도와주겠다고 오기는 와가지고 오히려 아하스를 괴롭게 하고 공격을 하는 것을 우리가 이십 절을 통해서, 어, 보게 됩니다. 이게 아하스가 이제 망하게 되는데, 아, 그 망하게 되는 것이 참 이게 그렇습니다. 자신이 생각해서 세상적인, 아, 그런 지혜로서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그것이 backfire 돼가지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망하게 되는 그것을 우리가, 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아하스가 그때도 깨닫지를 못하고 계속 계속해서 죄를 짓습니다. 이십이 절에 그런 뭐 표-, 말씀이 있죠. 아하스가 곤고할 때에 더욱 하나님께 범죄했다. 보통 사람들이 시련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어려운 일을 당하면은 하나님께로 돌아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와가지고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라고서 용서를 구합니다. 근데 아하스가 얼마나 악했으면은 그렇게 힘든 일을 당하는데 그때 더욱더 하나님께 범죄를 행했다. 이십삼 절을 보니까 무슨 일을 했는가? 아람 왕들이 너무나 강하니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게 머리를 썼다고 하는데 너무나 잘못된 지혜를 가지고 있었는데 아람 왕들이 강하니까 그들이 섬기는 왕이 진짜구나. 그래가지고 그 다메섹 우상들에게 제물을 바쳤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십사 절을 보니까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기구들을 다 버렸다고 그러고 성전 문들을 다 닫아 버렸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이십오 절을 보니까 유다에 있는 성마다 우상에게 분향할 산당을 만들었다라는 말을 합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크게 진노하셨다라는 말씀이 아, 나옵니다. 아, 이, 이 말씀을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아하스가 그랬죠. 세상에 강한 것이라고 본인이 생각했을 때 판단하는 것들, 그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그것들에게 의지를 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아하스만 그렇게 하는가?
아, 요즘 세상은 그렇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아, 요즘 세상도 보면은 하나님을 버리고 교회를 버리고 세상 것들을 많이 의지하지 않는가. 어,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 버리고, 어, 제가 최근에 여행을 다니면서 뭐 태국도 가고 한국도 가고 또 타, 어, 타지도 가가지고 이렇게 많이 보고 그러는데, 아, 참 마음이 무거웠어요. 교회가, 교회들이 점점 약해지고 있고요. 뭐 엘에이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어디를 가든지 그런 것 같아요. 교회가 약해지고 있는 것을 보고 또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있는 것들을 의지하면서 그것들을 추구하면서 그것들을 쫓아가고 있는데, 아하스가 그랬다고 하면서 우리는 아하스의 내용을 보면서 혀를 찹니다. 그런데 세상이 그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그런 생각도 듭니다. 아하스만 그러고 세상만 그러는가? 우리는 그런 적 없는가? 다시 한번 아, 보게 됩니다. 세상 것들을 의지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버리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은 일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모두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그냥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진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이 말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생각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면은 얼마나 참 좋겠는가. 그리고 하나님이 잘못했다라고 지적해 주실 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매일매일 그러시기를 바랍니다. 하루하루 하루하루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역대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아하스의 삶을 우리가 묵상하게 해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아하스만을 보면서 그냥 이전에 있었던 역사의 한 부분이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는 어떤 생활을 살고 있는가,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 지적해 주시는 것들이 있으면은 모든 것을 다 회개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뭐라고 하든 또 내가 어떤 생각이 들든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말씀에 빗대어 봤을 때 우리가 옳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성령 충만함 주셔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